요 fx 그림은 대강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건데 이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2분의 5가 돼줄 거예요. 근데 이 fx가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려면 어떤 뭐 계속 증가하는 부분이나 계속 감소하는 부분이어야 되는 거지, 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부분 이런 거 있으면 1대1 대응이 될 수 없죠. 연속으로 계속 증가하거나 또 구간에 대해서 연속으로 계속 감소를 해줘야 된다. 근데 지금 보면 x의 범위가 a부터 시작해서 지금 정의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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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그런 뜻인 거고, y의 값도 어떻게 될 거냐면 2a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커질 거잖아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감소할 수는 없고 증가해줘야 되는 거죠. 증가하는 부분이어야지. A가 제일 작은 거 넣었을 때 y도 제일 작아야 되겠죠. 1대1 대응이니까 이 값들이 다 연결이 돼줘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a 넣었을 때 2a가 돼줘야 돼요. 자, 여기 그러면 아마 뭐 요 정도 돼주겠죠. 여기가 a, 2a가 돼줘서 x도 a보다 크고 y도 2a보다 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줘야 된다는 뜻인 거죠. 그럼 이제 넣어주게 되면 이제 대입합시다. 2a는 a의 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0이고, 자, a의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10은 0이어서 5하고 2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a의 값이 마이너스 5하고 2인데 a가 마이너스 5면 x값이 마이너스 5면 여기서 시작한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내려갔다 올라가겠죠. 감소해서 올라가니까 얘는 안 되고 2라고 해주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5니까 2 여기서 시작을 해서 2,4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계속 가주시면 되겠죠. 답은 a 값은 2가 돼준다.